전세 사기 피해 후 임대인 파산, 우선 변제권은 어떻게 되나요? 전세금을 회수하려면 임대인이 파산한 경우 임차인은 보증금 범위 내에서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해 변제받을 수 있는 주택임차인 우선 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선 변제권이 인정되기 위해서는 임차권 등기 명령을 통해 권리를 등기하거나 임대차 계약서를 증빙 자료로 확보해야 하며 파산 관재인이 관리하는 재산 범위 내에서만 회수가 가능합니다. 임차인이 단독으로 움직일 경우 절차적 실수로 변제 순위에서 밀릴 위험이 크므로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를 통해 파산채권 신고, 우선 변제권 등기, 집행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임대인 재산이 제한적일 때는 채권자 집단에 포함되어 공동 대응하거나 민사집행 절차와 병행하여 추가 확보 방안을 검토해야 결과적으로 회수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초기 전략과 법적 절차를 체계적으로 설계하는 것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전문적 조력을 받는 것이 실질적 피해 회수에 결정적입니다.